자, 사나 오늘은 어 영역 영역조사가 이제 있죠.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혼돈의 신역을 제가 돌라는 이유가, 제가 아까 혼자 이제 돌다가 이걸 먹었습니다. 혼돈의 저주수정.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업을 할 때 들어가는 재화죠. 그래서 이거는 이벤트에서 얻거나 이벤트에서 교환해가지고 이걸 얻으시거나 희주상점에서 오만 오천 원 주고 사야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저도 한순간에 뜬 거라 좀 놀라긴 했는데, 어쨌든 이제 여기 인벤토리 보시면 이뜨방 여기 혼돈의 신역 있죠. 어. 여기서는 없습니다. 근데 상자에서 뜨더라고요. 어. 이거를 좀 쉽게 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신에 기본적인 어, 스탯 자체는 어, 돼 있어야 되시, 되시겠죠. 자, 저는 처, 원래는 제가 맨 마지막에 고조를 썼어요. 원래는 맨 마지막에 고조를 썼는데, 초반에 이제 버프기를 모으기 위해서, 궁극기를 모으기 위해서 고조를 처음부터 출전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출전시키고 잔재 갈아도 됩니다. 잔재를 근데 안 쓰시는 것만 가세요. 뭐 후쿠오카가 잔재나 뭐 아니면 일단 이렇게 처음에는 <clears throat> 고조를 넣어서 궁극기를 하나 채워줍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는 것도 잡아주시고 필살기 써주고요. 그리고 노바라 스킬이 은근 강하기 때문에 어. 자, 궁극기 채웠죠. 자, 이러면 노바라 삼스를 아껴두는 게 좀 중요합니다. 노바라 삼스하고 아끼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궁극기가 채워졌죠, 고조가. 그러면 여기서는 데미지 데미지가 좀 부족해요. 막타 이제 오 스테이지가 좀 애들 피통이 큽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데미지 뻥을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야가한테는 제가 이제 회복을 일부러 써줬죠. 이렇게 일부러 한 겁니다. 야가한테는 회복을 일부러 넣어준 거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테이지부터는 여기는 이누마키를 넣어서 기절을 먹이세요. 후쿠, 아, 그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후쿠카나 여러 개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주력 회복, 주력 회복 이누마키한테 껴주고요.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강적 출현 기절을 먹어서 최대한 피가 없어. 제가 제 피가 거의 다 풀로 채 있어야 됩니다. 물론 안 차 있어도 되긴 하는데 차 있으면 좋긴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절 먹이고 평타 날려주고, 그러면 어 쿠기사키의 어 주령권법. <clears throat> 자, 한 번 더 기절 먹이고요. 써주고요. 자, 브레이크 걸렸죠? 브레이크 걸렸으니까 비틀어져라 써주고 그냥, 그냥 평타 써줍니다. 자, 그냥 평타 써줘요. 그냥 평타, 평타 써주시고 평타 한 번 더.
자, 잡았죠. 자, 그다음 넘어갑니다. 이게 어 계속 이 몬스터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들어갈 때마다 몬스터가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막 줍니다. 이렇게 두 개. 이걸 열 개 모으면 교환할 수가 있어요. 혼돈의 저수정하고 열 개 모으면. 꼭 여기 돌시라는 거예요. 무조건 삼 단계. 그래서 이벤트를 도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스펙을 웬만해서 이제 평균적으로 맞춘 다음에 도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오히려 저는 그걸 추천합니다. 이벤트가 별로 안 남았긴 했는데 어찌됐든 이제 여러분이 이제 뭐 스태미너를 고조는 일, 일 스테 이제 일 스테이지 때 필살기를 채우고 가는 게 베스트긴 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어, 잡아주시고 움직이지 마 써주시고 그 다음에 얘한테 써주시고.
対象のなな対さんの点を弱点にする。私からは以上です。
필살 펑 써주시고 평타. 기절 안 먹인 애한테 평타. 그쵸? 기절 안 먹인 애한테 평타.
準備万端。こっからよ。
못 날리게 한번 써봅시다.
行きます。
못 날리게 써주고요.
手早く済ませましょう。
평타 킥, 킥, 움직이지마, 주령공법.
こっからよ。
됐죠? 됐죠?
準備万端。こっからよ。
평타. 어, 추가로 줍니다. 확률적으로 추가를 주긴 해요. 어. 어, 그런 거 개꿀로 이제 받아 먹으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열면 안 좋네요. 지연 발생. 이건 데미지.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십 퍼센트가 나와야 되거든요. 데미지가 안 나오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가 나오길 기-, 이게 존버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 얘 뺄게요. 나나미 빼고 카이토 넣으면서 카이토의 궁극기를 채워주겠습니다.
んじゃ行きましょっか。
이렇게 해가지고 카이토 궁극기 채우고, 어, 노바라의 이제 궁극기 여기 써가지고 얘 잡을게요.
ちょっとやばそうね。
자, 해상. 이거는 해상 돌려주고요. 한번 주령 써주고, 어, 움직이지마 써주고요.
準備万端。こっからよ。
십이만이죠? 십이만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기절 먹여주고,
通霊呪法。散々。
아, 잡았네요. 이렇게 하면 기절 한번 써주고 써주고 써주고, 자, 이런 식으로
気持ち悪い。
얘는 한방이기 때문에, 지금 한방 컷 나기 때문에 굳이
相手してやる。
굳이 지금 안 때려도 됩니다. 밑에 밑단 밑단 애들부터, 밑에 이제 애들부터 이렇게 죽여주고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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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을 때, 이제 풀렸을 때 평타로 한번. 자, 이거는 평타로 한번 해주고, 평타 기절 한번, 기절 한번 먹여줍니다.
相 手して やる。
더 먹여주고 평 못 날리기. 자, 기절 먹었죠. 평타, 평타, 평타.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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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行くわよ。
끝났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궁극기가 다 채워집니다. 그쵸? 그러면
終わった終わった。
다음에 고조가 나올 때 처음부터 궁극기를 올인하면서 쓸 수 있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시면 됩니다. 이 삼 단계는. 음. 고조를 일 단계에서 야무지죠. 고조를 일 단계에서 이제
支援しましょう。
유타는 이 주 뒤에 이 주, 이십일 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전투력을 이제 레벨업이랑, 레벨업이랑, 그러니까 레벨업도 중요한데 어쨌든 전투력이 문제가 아니라 이 스킬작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전투력도 중요하겠지만 스킬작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스킬작이 제일 중요해요. 자, 이 상태로 갈게요. 이 상태로 이렇게 가게 되면 고조 궁극기 차있고 카이토 궁극기 차있고요. 노바라도 차있지 않나 이러면? 노바라도 차, 다 차있죠 지금. 이런 방식으로 이제 운영하는 거예요. 어, 이런 방식으로.
準備万端。こっから。
그래가지고 이 앞에 있는 애 잡을게요. 이 앞에 있는 애가 좀 더 탱탱합니다. 어, 피가 많죠? 앞에 있는 애부터 잡을게요. 이렇게. 아, 주의 대구격 쓸까 그냥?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겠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냥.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필살기 네 개 채우고 올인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일단 얘 일단 받는 데미지 어, 증가시켜주고요. 써주고. 자, 이런 식으로 약하긴 하지만 어쨌든
風霊呪法。かんざし。
무라사키, 아, 무라사키래. 아카 날려주고요.
ほんとすごいわね。
깨지고
五条先生。
이게 원래 받는 데미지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십 퍼센트가 지금 떴어야 되는데 안 떠가지고, 원래는 이십 퍼센트가 떠가지고 잡았어야 됩니다.
相手して やる。
皆さんは前に集中を。
최대한 그 뒤에 있는 얘는 잡았어야 돼. 얘는 지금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죠. 이러면 좀 딜이 좀 딸릴 수도 있, 있긴 할 텐데,
相手して。
後ろは任せてくださ い。
이러면 좀 딜이 좀 딸릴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이렇게 됐으면 얘를 먼저
行くわよ。
手加減はしてあげるよ。
쳐줍니다. 얘를. 자, 궁극기 한번 더 날릴 수 있어요. 이러면 궁극기 한번 더 날리죠. 그쵸? 음, 이런 식으로. 봐봐요. 그쵸? 이러면 궁극기 한번 더 날리는 거야.
気持ち悪い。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おしまいにしようか。
그러니까 궁극기를 한번 더 날리는 이유, 이유가 이제 어, 규격에 일 돌이 일단 돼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리시려면 규격에 일 돌이 돼 있으셔야 돼요.
とすごいわね。
퇴장하죠? 이러면 퇴장해도 어차피 노바라가 있기 때문에 잡습니다. 도시고 이렇게 쉽죠? 어, 퇴장해주고, 자, 저희 노바라가 있었죠.
あと頑張ってね。
기절도 있죠 지금. 이러면 잡았죠. 그냥 그냥 뭐 껌이죠 뭐.
準 備 万端。こっから。
필살기 써주고 그냥 그냥 뭐 써줍니다 일단.
通霊所。かんざし。
이렇게 이십오만 터트려 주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쉽죠? 어. 감만 잡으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딜을 넣는 방식을 모르니까 이제 좀, 어, 어떻게 이제 처음부터 고조를 넣으니까 고조가 나중에 못 쓴다, 이런 방식이거든요.
終わ った終わった。
지금 여기 영역조사가 처음에 고조를 다 올인시키니까 나중에 되니까 고조를 못 쓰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딜이 없어. 노바라 혼자 딜하기엔 부족해. 역부족이야. 그래서 일 스테이지 때 고조를 궁극기를 채우고 나서 사 스테이지 갔을, 삼 스테이지까지는 이누마키로 계속 기절시키면서 노바라로 딜하세요. 딜러 보조 딜 애한테 이제 계속 딜, 딜하고, 사 스테이지 갔을 때가 이제 카이토로 변경되면서 카이토 궁극기 채워지면서 어, 오 스테이지 진입했을 때는 카이토랑 노바라 그 다음에 고조 궁 다 활성화시켜주면서 이렇게 때리시면 됩니다. 사실 저 중간에 그냥 데미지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가 떴어야 돼요. 근데 제가 계속 십 퍼센트만 계속 떴죠 지금. 그래서 좀 원래는 첫 번째 몹 그 벌레같이 생긴 애 걔가 좀 거의 딸피였어야 되는데 이번 거는 조금 많이 남았네요. 어, 버프를 많이 안 줘서 그래서 잡긴 잡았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것도 금방 먹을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얻으시면 영역조사는 이렇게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そういう小さな絶 望人 を
뭐 더 궁금하신 거 뭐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날려주시고요. 구독 좀 한 번씩 눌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